네, 이거는 행복 kennel입니다.
Kennel.
<laughs> Kennel입니다. 강아지를 이렇게 이동할 때 쓸 수 있는 이동장이죠.
이동할 수 있는 이동장입니다. 너무 운동을 많이 해서 피곤한 상태.
굉장히 편해 보이죠? Kennel이 되게 커요. 이 정도 보면은 거의 새 거로 사도 한 5만원은 할 것 같은 행복 kennel입니다.
Kennel입니다.
행복 kennel입니다.
그래도 안 될까요?
Kennel 굉장히 편하죠? 써니님 굉장히 편하죠?
예.
<laughs> 오, 엘리베이터 많이 올라가네요. 여기가 눌러서 열리는 방향이고요. 아주 잘 있습니다. 편하게 잘 있고 <laughs> 호텔이 완전 <laughs>
얘가 작아서 그래. 작아서 그게 커가지고 호텔처럼 느껴지는 거야.
편하게 있어. 되게 한숨 잔다.
자야 돼, 걔.
행복 kennel이었습니다. 어젯밤에는 안 자고 오늘 낮에 자네.
달려라, 달려! 안 달리죠? 달려, 달려, 달려! 뛰어, 뛰어! 뛰어, 빨리 뛰어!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이렇게 밤에 잘 잘 거 아니야, 너.
잘했어.
그만할까? 이제 그만 뛸까? 응? 그만 뛰어? 이제 아니야? 가? 아니었어요. 뛰어! 이제 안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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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안 오죠? 숑.
야간 훈련을 하는 중입니다.
훈련은 아니 산책이지.
야간 산책.
여러분들 진짜 훈련시키는 줄 알아. 거기 아닌데요.
다 궁금해요. 그냥.
다 그냥 궁금해요. 다 궁금해. 근데 네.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선풍기 바람하고 에어컨 바람 열심히 쐬고 있네요.
사료도 먹었어요.
그리고 사료도 먹었습니다.
사료 같으면 어떡합니까?
신나게 아직도 놀고 있습니다. 어때요? 오늘 처음 뛰어보니까
많이 힘들었어요.
많이 힘들었어요?
했답니다.
열심히 뛰네요. 우리 썬더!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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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써니야, 써.
써니!
야, 다 누나 여기 있잖아.
지칠 줄 모르는 친구로. 야!
야, 누나 너무 힘들다. 야, 피 나올 것 같아, 누나.
네, 지금 열심히 산책을 즐기는 중이에요. 달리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일로 와. 똥도 싸고 씨도 싸고. 물 한 번 더 줘봐.
더운 날씨인데도 잘 가고 있습니다. 신생아라서 체력이 좋네요. 첫 산책이 성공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되고 있는 건가요?
가요, 가요. 오케이, 가요. 가요, 가요. 속도 붙습니다.
똑같아?
뛴다, 뛴다. 이것저것 신기하기도 한가 봐.
신기하지?
가요. 가요, 가요.
들어가세요.
첫 산책입니다. 기분이 어떠세요?
어리둥절하죠?
저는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그렇죠?
나한테 이게 뭐 하는 것이냐? 네가 감히. 얼굴.
애기를 산책시킬 거예요. 처음 해보기 때문에 되게 불편해하는데, 강아지는 무조건 줄을 하기로 했으니까 법적으로도 좀 불편해도 애기야, 애기야 참아야 될 것 같아요. 불편해도 참아야 될 것 같아요. 조금 참아요. 알겠어요? 이제 나가봅시다.
당근 앙.
네, 오늘은 다시 금강면 포레스트를 떠나서 당항동으로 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완전 기가 살아가지고 신나있는 상태입니다. 어제는 무서운 형하고 오, 이빨이 날카롭네요.
날카로워, 조심해.
무서운 형하고 무서운 누나가 있어가지고 스시미 누나가 있어서 코끼리 누나랑 길을 못 폈는데 오늘은 완전 써니 세상이네요. 오늘 써니 세상이네요. 응?
세상 하라 그래.
이빨 날카로운데 다 물고 있습니다.
야, 썬, 너 우유 먹었냐? 우유도 먹고 간식도 먹고 다 했네. 응? 좋아하지?
응. 아, 아파요.
사자다! 사자가 나타났다! 요가 매트에다가 하나 깔아놔야겠네. 응? 물 먹어?
응.
먹을 때 건들지 마. 저렇게 깨끗해.
안녕하세요, 한빛TV입니다. 오늘은 이마트에서 아이펫 밀크 오리지널을 10개에 9,900원에 샀고요. 애견용 쿠키를 샀고, 그 다음에 치킨 순살캔을 샀습니다. 95g 2개. 그 다음에 웅자 리얼 스테이크도 샀죠.
그 캔이 1,900원이에요.
캔은 1,900원. 전체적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줄 맛있는 간식거리를 사왔습니다.
근데 우리 아이가 우유만 먹고 사료를 잘 먹지 않아가지고 캔을 한번 사봤어요. 혹시 먹을까 봐.
우유만 먹고 사료를 잘 안 먹어요?
예.
그래서 이거 산 거예요?
예, 한번 먹여보려고. 똥은 근데 되게 잘 싸. 먹은 것도 잘 없는데.
그렇구나. 먹은 것도 없는데 건강하구나.
똥을 푸지게 싸더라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한빛TV였습니다.